야, 좋다. 도시 속 숲세권. 아, 새소리 들리고, 야, 벚꽃 펴있고 너무 좋다. 여기 딱 의자 하나 깔아놓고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숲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 이런 날 놀러 가야 되는데.
알겠으니까 <laughs> 이제 촬영해야죠. 아, 빨리 주차장 내려와요 그냥.
새 날아간다. 우와.
내려와요 빨리.
와.
<laughs> 뭐야, 1년에 1800개 안 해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소풍 가고 싶어요. 일 안 하고 싶고. <laughs> 근데 오늘의 집 테라스가 이 마음을 상당히 많이 충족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서 소풍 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집이 과연 몇이나 될까? 거의 없지 않을까요?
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거의 없죠.
그쵸. 아파트는 그냥 집이지 소풍 가는 느낌을 못 주잖아요.
네.
집의 안락함도 주고 소풍 가는 설레임도 주고, 아, 일석이조인데요. 일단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100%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지 않았는데 꾸며져 있는 분양 사무실에는 손님들이 많아서 공실 7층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7층과 9층 그리고 분양 사무실 3세대 남아 있는데 전세대 테라스가 있으니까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꾸며져 있는 집이 오늘 계약이 안 된다면 나중에 꾸며져 있는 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얼른 저와 함께 소풍을 한번 떠나보시죠. 유후! 도시락 챙기셨어요? <laughs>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로 올라오셨는데, 야, 우리 집 테라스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거든요. 산이 보이니까 피크닉 온 느낌이에요. 전실, 이런 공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가 않다고요?
<laughs> 말실수했다.
<laughs>
야, 중요하죠. 자, 오른쪽에 키 큰 장 3칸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일광 소등 버튼과 템버버 느낌으로 전실부터 꾸며져 있습니다. 신발을 신고 들어갈 건데요. 오늘의 집은 나머지 잔여 3세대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7층이고요. 아직 입주 청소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신발 신고 들어와도 된다고 허가를 받아서 신발 신고 촬영을 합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에 2번 방 있습니다. 2번 방 사이즈 3000에 2700입니다. 3000이 넘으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침대랑 책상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이쪽으로 한 발자국만 가면 테라스인데
아, 요거를 뭐 지금 할 거예요? 아니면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예요?
마지막에 <laughs> 자, 이어서 메인 욕실로 가볼 텐데요.
네.
메인 욕실 문 이쁘지 않아요?
우드톤인데 약간 저렇게 유리를 좀 해주셨네요.
분위기가 좀 카페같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뒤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샤워 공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 우드 색깔로 타일 들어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확실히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아늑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가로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전이랑 가변기 공간도 넓어서 메인 욕실 크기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나오시자마자 주방 공간인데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뒤쪽에 환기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천 지역은 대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환기창이 나오지 않는 구조가 많은데 환기창 되어 있고 반대편에 대형 샤시 되어 있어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좋고.
그러고 보니까 이쪽이 아까 그 테라스 쪽의 창문이에요, 이게 또.
그렇죠. 그래서 로망은 있는데 대형 테라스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우드톤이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눈으로 보기에도 너무 좋고요. 왼쪽에는 가스레인지 하나랑 하이라이트 두구 들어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소형가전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 짜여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 구도를 이렇게 한 이유가 이게 냉장고 자리고 아마 요렇게 돼 있는 이 등이 식탁 자리일 거예요, 이게.
뭐 꾸며놓은 것이 나름인데 냉장고 들어가기 여기가 좋을 것 같고요. 식탁 놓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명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니까 인테리어적으로도 좋고 식탁 조명 등으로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안방인데 테라스가 있으니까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대면형인 거실로 이동해 보면은 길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요 구간이 탁 트인 느낌이 들어요, 이게.
평수가 굉장히 큰 평수입니다. 그래서 거실이랑 주방 공간을 넓게 쓰고 싶은 분들은 오늘의 집 추천드리는데요. 가로폭 사이즈가 3600 나왔습니다. 근데 세로 길이가 굉장히 긴 집은 한번 측정을 해봐야죠. 8300, 8m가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주방까지가.
그래서 여기 소파 놓고 앉아서 보셨을 때 굉장히 광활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메인등 없이 매립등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공간 없이 구석구석 밝은 조명을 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TV 다이 공간을 안쪽으로 파놨습니다. 자, 보통 분양 사무실에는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이 집은 분양 사무실이 아니라 공실이에요. 근데 이 TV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제 말이요.
네.
원래는 비어 있어야 정상인데 뭔가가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지금 왜냐면 이 집이 냉장고도 안 설치되어 있고 다 안 설치되어 있는데 얘만 <laughs> 설치되어 있어요.
이게 꾸며진 집이면 이게 아, 꾸며졌구나 생각을 하겠는데 떡하니 있으니까 저도 말할 명분이 있죠.
그쵸. 요거는 한번 얘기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강하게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는 통베란다가 있는데요. 요즘에 통베란다 없는 집 많죠.
맞아요. 근데 여기는 방을 하나 이었나 보네요. 이거 완전 크게 돼 있네.
그렇죠? 깊숙이 쭉 들어올 수 있는 통베란다가 있고, 요즘에 이런 게 잘 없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실과 3번 방이 쭉 이어지는 베란다니까 요게 수납 공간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워시타워 세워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향식 피난구도 설치되어 있어서 만에 하나 조금 위급 상황 때 대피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7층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우리 집보다 높은 건물이 없어요. 만약에 한 2층, 3층이면은 애매했죠.
그쵸. 여기 주택들이 좀 걸렸을 텐데 지금 여기 7층 세대라서
시원한 뻥view, 앞과 뒤로 쭉 뚫려 있고요. 그리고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 실외기 보일러실이 안쪽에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도 좀 잔짐들 수납해 놓으실 수 있고 환기와 열기, 소음 걱정 없으십니다. 자, 이어서 옆에 있는 3번 방 들어가 볼게요. 3번 방 사이즈 3800에 2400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다시 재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3800이랬는데 못 믿으시더라고요.
네.
거실부터 주방까지 길게 되어 있는 집이다 보니까 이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3번 방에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으셔도 멀티 공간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보통 가구들은 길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방을 좋아합니다.
그쵸. 왜냐면 침대나 책상 놓고 이쪽에도 붙박이장 같은 거 좀 놓을 수 있고.
그쵸, 여기에 놓으셔도 되고. 그래서 3번 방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저희 자녀분들 쓰시기도 좋고요. 자녀분들 이야기 나온 김에 주변에 학교가 많습니다. 초중고 다 학세권이에요. 너무 좋죠? 자, 이어서 마지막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 3700에 3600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에 붙박이장 시공해 놓으셔도 될 정도로 사이즈 큽니다. 침대 놓으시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조그마한 환기 창문 되어 있고, 이 창문보다는 우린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테라스 샤시가 대용으로 들어가 있어서 환기 걱정은 없으십니다. 근데 뭔가 아쉽죠?
그쵸. 안방에는 원래 욕실과 또 아파트는 특히 또 드레스룸 같은 게 있으면 좋죠.
아파트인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만들어 주셨고요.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 습기나 냄새가 안방으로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시스템 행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행거 말고도 멀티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은 대형 크기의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안방 욕실은 샤워가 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네요. 이쪽 공간이 좀 트여 있어가지고 샤워하기 편하겠네요.
웬만한 20평대 빌라 메인 욕실이라고 보셔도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이런 거, 저는 이런 게 왜 이렇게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어요.
무광에 또 이런 게 또 물때가 잘 안 끼는 저런 거잖아요.
그쵸?
네.
실생활에 편리한 자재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무광에 거울도 들어가 있고 수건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라스. 사실 이 집은 테라스 세대가 아니죠.
아, 그렇죠. 테라스 세대는 아닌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좀 하이라이트 느낌이 나거든요.
뭔가 계란을 깠는데 쌍란이 나온 느낌.
아, <laughs>
너구리 라면을 뜯었는데 다시마가 두 개 들어가 있는.
너구리 팀이 찢었다고요?
아니.
<laughs>
<laughs> 일반 기준층인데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또 전세대가 다 있는 게 요렇게 지금 이쪽 라인으로 쭉 있습니다. 여기는.
그렇죠. 천장이 되어 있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상관이 없고요. 또 부천 도심인데 숲세권이 펼쳐져 있고
여기가 또 공원이죠. 이게 또. 예.
등산로도 있고요. 공원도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소풍, 꽃놀이 따로 갈 필요 없이 바로 우리 집 뒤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의자 같은 거 하나 놔두고 커피 한 잔 딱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진짜.
그리고 수전이랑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조그만하게 자녀분들 물풀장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샤시를 하시면 여기에 워시타워 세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 충분히 가능하고 애완동물들 콧바람 쐴 수 있는 정도의 테라스 크기 되어 있습니다. 화단 꾸며 놓으셔도 될 정도로 다용도적인 테라스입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습니다. 부천시 소사본동 도심 속 숲세권인데요. 우리 집 테라스도 있고 바로 뒤쪽에 공원 산책로도 있고 그리고 더블 역세권으로 소사역과 부천역도 가깝고요. 소새울역도 가깝습니다. 서해선과 1호선 라인 더블 역세권이고 초중고 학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꿩 먹고 알 먹고 계란 깠는데 쌍란이고 너구리 라면을 깠는데 다시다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대박 아닌가요?
아, 근데 다시다가 아니고 다시마예요.
아, 다시마.
다시마.
<laughs> 다시다는 MSG죠?
<laughs> 네.
저는 집을 소개할 때 MSG 안 섞습니다.
아, 네.
<laughs> 자, 있는 그대로 설명드려요. 좋은 걸 좋다고 말씀드려야죠.
네.
8m나 되는 거실 주방 길이었고요. 이렇게 넓은 거실 통베란다도 있는 대박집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 가격인데요. 4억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 정도 평수 주변 아파트 시세는 5억대가 조금 넘어가는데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실입주금은 8천에서 9천만 원 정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꿩 먹고 알 먹고 내부 크고 테라스도 있고 도심 속의 숲세권까지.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하마TV 딱풀이었습니다.